검은색 승용차가 경찰의 추격을 피해 쏜살같이 달아납니다. 정지 명령을 무시한 채 터널을 가로지르고 중앙선도 넘나들며 아찔한 질주를 이어갑니다. 교차로에 늘어선 차량에 길이 막힌 사이 경찰이 양옆을 에워싸지만 다시 빠른 속도로 달아나 마주오던 순찰차를 그대로 들이받습니다. 어제 오후 네 시 오 분쯤 목포 도심에서 도난 차량 용의자와 경찰 간의 한바탕 추격전이 벌어졌습니다. 도심을 가로지르며 오 킬로미터 이상을 달아난 도주 차량은 이곳에서 경찰 순찰차와 승용차를 부딪히고 나서야 멈춰섰습니다.
이 차로를 막았는데도 이제 서지 않고 이제 저는 쓸 거라 생각했는데 서지 않고 계속 진행하고 와가지고 그냥 순찰차를 충격하고 그대로 또 도주를 해버리더라고요.
순찰차 등 차량 일곱 대를 들이받은 끝에 붙잡혔는데 운전자는 황당하게도 열세 살 중학생 조모군이었습니다. 더군다나 이 급 발달장애까지 앓고 있어 대형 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. 조군은 도로 갓길에 시동을 켜놓은 채 운전자가 자리를 비운 사이 차량을 몰고 달아났습니다. 스마트폰에 레이싱 게임을 즐기다 실제 운전을 하고 싶은 충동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.
보통 차를 훔친다면 성인들이 훔치는 경우가 많고 그 어린애가 그 차를 훔쳐가지고 이천 씨씨 이상 되는 차를 훔쳐가지고 몇 킬로로 주행해가지고 여기까지 온다는 걸 상상조차도 못했습니다, 저는.
경찰은 조군이 장애를 앓고 있는 데다 미성년자여서 촉범소년으로 가정법원에 인계했습니다. KBC 이동근입니다.